포스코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에 위치한 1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 포스코는 2020년 12월 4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5.57% 상승한 26만 5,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0년 11월 9일 대비 약 13.46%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0년 12월 4일 26만 8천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3월 23일 13만 3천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6월 3일 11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19년 12월 10일 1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포스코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3.95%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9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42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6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0년 12월 4일 가장 많은 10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0년 11월 30일 가장 많은 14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1.9%에서 약 51.13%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0년 8월 11일 약 52.8%, 최저 지분율은 2020년 5월 22일 약 49.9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0조 2,986억 원이며 2015년 58조 대비 약 3.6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조 4,703억 원으로 2015년 2조 대비 약 2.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4.1%입니다. 순이익은 약 1조 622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961억 대비 약 1204.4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76%입니다. 포스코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1.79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150.93배에 비해 약 114.44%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0.03배, 코스피 평균은 15.84배, 1차 철강 제조업 평균은 18.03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49배이며 지난 2015년 0.32배에 비해 약 51.01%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5.5배, 코스피 평균은 2.63배, 1차 철강 제조업 평균은 1.38배입니다. ROA는 1.29%, ROE는 2.23%입니다. 포스코의 시가총액은 23조 1,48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위, 코스피 종목 기준 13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60조 2,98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조 4,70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9위, 코스피 종목 기준 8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조 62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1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포스코에 대해 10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높은 가격인 33만 원을 제시하였고 SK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6만 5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9만 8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29만 5천 원에서 31만 1,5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23만 2천 원에서 26만 5,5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총 3회의 중립 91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10년간 포스코는 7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7년 12월 15일부터 2018년 4월 13일까지 상승 추세, 2018년 4월 13일부터 2018년 12월 5일까지 하락 추세, 2018년 12월 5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월에 32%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5월에 마이너스 27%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